오늘 마태복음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주인이신 하나님이세요. 아도나이, 우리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여호수아 24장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주인이세요. 주인이라고, 주인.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두 번째는요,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세요. 왕 중에 왕이라니까요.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이 명령하면, 명령권자가 통수권자가 명령하면 그대로 다 따라해야 돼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세요. 그 예수님은 어디서 하시는, 위에서 나신 분이세요. 그 예수님 말씀 드려야 돼, 안 드려야 돼요? 다 안 보여. 저거 안 보이는 거예요. 저거. 그럼 그 가운데 앉아. 그러면 계셔야죠. <clears throat> 예수님 말씀 드려야 돼요, 안 드려야 돼요? 드려야 돼요, 안 드려야 돼요? 드려야 돼요. 예수님 말씀 드려야 돼요. 왜? 주인이고 왕이고 하늘에서 내리신 분이죠. 이 명령 지켜야 돼요. 이게 지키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 아니면 문제가 돼요. 알겠어요? 가장 귀한 말씀이에요. 왜? 왕의 명령을 안 지켰다? 그냥 가는 거예요. 심판 가는 거예요. 심판 가는 거예요. 심판. 그냥. 엄격한 말씀이에요. 내 말이 아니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그래서 뭐라고 했느냐 하면, 자 보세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목숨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네. Take no. 취하지 말라 이거예요. 취하지 말라. 너의 삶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요. 우리 염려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학을 못 갈까봐 염려하고, 사업이 안 될까봐 염려하고, 염려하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명령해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중요합니다. 네가 염려한다고 그래서 네 키, 여기 보면 네가 너의 염려한다고 그래서 네가 하나를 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 네가 염려한다고 해서 뭐 되는 것이 있는지 아냐? 누가 말했냐? 왕이 말씀하신 거예요. 임금이 말씀하신 거예요.
중요해요. 되는 게 없어요, 내가. 저는요, 뭔가를 해보려고 하면 되는 게 없어요, 되는 게. 내가 뭔가를 계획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안 돼요. 예수님이 해야 돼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나를 이끌고 예수님이 해야 되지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네? 주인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 주인이. 왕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거냐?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첫 번째, 퍼스트, 첫 번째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네 삶이 순탄하게 풀린다는 거예요. 저는 84년도에 교회를 이렇게 목회를 하는데 할머니 한 분이 오시는 거예요. 할머니 이제 혼자 사시는 할머니, 집도 다 쓰러져가는 할머니예요. 그분이 그때만 해도 500원짜리 동전만 딸랑 헌금하다 놓고서 하나님 아버지 아침밥 먹게 해주세요. 저녁밥 먹게 해주세요. 아침밥 먹고 잘 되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저는 웃었어요. 콧방귀 꼈어요. 저희 어머님이 제가 시골에 가면 그 밥그릇도 이게 알루미늄 밥그릇이에요. 거기가 수가리 같은 알루미늄, 이게 뭉툭한 알루미늄 밥그릇을 밥을 퍼잡수시면서 아이고 오늘 하루 한 끼 때웠다. 한 끼 때웠다. 제가 속썩일 때 어머니가 금식 기도할 때 저한테 그랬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너 내가 한 끼 이거 굶으면 금식하면 내가 평생 못 찾아먹는다 그랬어요. 제가 정신병자하고 같이 잠을 잔 적이 있어요. 이 정신병자가 잠도 안 자면서 온 세계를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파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프랑스 파리 얘기를 하면서 또 일본 얘기를 하면서 또 어디 미국 얘기를 하면서 온 세계를 다 돌아다니면서 세계 걱정 다 하고 지가 세계 다 하더라고요. 제가 나이가 먹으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한날 괴로움은, 자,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랬어요. 네가 그날, 이날의 염려는 그날에 그것이 만족하다. 이 말씀에 의지해서 같이 은혜를 받자 합니다. <clears throat> 자살하는 사람들 보면 그들이 글을 남길 때 내가 꿈이 없다, 아무것도 된 곳이 없다, 내 미래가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를 생각하고자 자살을 해요. 근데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 오늘에 충실한 거예요. 근데 이 한 날의 염려, 이 한 날의 염려가 뭐냐? 내가 핸드폰을 쓰면 이 핸드폰 요금을 내가 내야 되는 거예요. 이 핸드폰 요금을 내가 어떻게 하지? 이 염려를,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학생이 선생님한테 공부를 하는데 오늘 숙제를 하는 그거, 숙제를 내일까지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로 족하다는 거예요, 이거. 근데 이거까지 안 한다는 거예요, 이거. 이걸 안 한다니까요? 왜 예수님의 명령을 어기냐, 이거예요. 왜? 예? 한날의 괴로움. 너는 왜? 한날의 여름. 이거를 왜 안 하냐, 이거예요. 왜? 왜 안 하냐? 왜 숙제 안 하냐고. 그날에 오늘 해야 될 일을 왜 안 하냐, 이거예요. 왜 예수님이 명령했잖아요. 예수님이. 자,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주위에 일어나는 일들을 잘 관찰해봐라. 도울 방법을 찾아봐라. 라는 거예요. 근데 대한민국은 예로부터 조선이라고 그래요. 조선놈은, 그러니까 이제 세상 말로 조선놈은, 내가, 라고 하면서 이런 아주 언어가 있어요. 제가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을 2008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고마워해요. 고마워하는데 두 번째는 당연시 여기고 나중에 안 주면 나한테 해코지해요.
나를 떠난 분들이 많이 계세요, 주위에. 제가 저분은 안 떠날 줄 알았는데 내가 저분에게 공부를 가르치고 숙제도 해주고 또 심지어는 자격증도 따주고 이런 그 코치를 해줬어요. 근데 뒤통수 치는 거예요. 이제 이 말씀은 거기까지 하고, 그러나 우리는 남이 뒤통수를 치든 아니든 간에 예수님께서 내 주위의 필요를 살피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한 것처럼 너희들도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누가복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과 병신들과 저는 자들을 초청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평상시에 나에게 해줄 수 없다면 내가 하늘에 가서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물어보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행동의 방향을 정하고 힘을 실어 주시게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된다면, 예수님이 나의 왕이고 나의 주인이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라고 하는 그 방향을 우리가 내 고집에서 돌이켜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 이것을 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귀머거리 환자에게 가서 귀머거리를 고쳐주고 치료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우리 삶을 돌아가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게도냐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라 라고 요청하는 사도 바울의 꿈을 보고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을 봅니다. 그리고 지금 시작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자원을 가지고 즉시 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미래의 투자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가 어부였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즉시 배와 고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하십니다. 내가 돈 좀 벌어서요. 내가 공부 좀 하고서요. <clears throat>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가 들어가기가 굉장히 하늘의 별 따기랍니다. 근데 하버드 대학교 들어가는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조건이 뭐냐 하면 네가 사회봉사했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사회봉사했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네가 예수님 명령대로 살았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세금 제대로 냈냐? 네가 핸드폰 요금 네가 쓴 거 알바해서라도 내 핸드폰 내가 벌었냐? 가이사에게 바쳐라. 이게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 명령이라고. 이거는 안 하고 저 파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 세계, 미국이 동성애 합법했냐? 그게 있냐? 물론 우리나라도 발등에 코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실을 구하라는 거예요. 진실. 진실을 구하라는 거예요. 가짜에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짜에. 예? 달러를 연구하는 뭐죠? 위조 지폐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가짜 쳐다보지도 않는다니까요. 진짜 진품만 가지고 연구하는 거예요. 진품만 가지고 만져보고 진품만 가지고 연구하고 현미경으로 보고 진품만 하는 거예요. 진품만. 여기에 포커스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내 핸드폰, 누가 핸드폰 누가 해주겠지. 내 카드 내가 누가 해주겠지. 왜 예수님 명령을 어기는지 몰라요, 난. 예수님은 말씀했어요. 가이사는 가이사에게, 하나님 건 하나님께. 왜 11조 안 합니까? 왜 11조 안 해요? 왜? 주인이 하나 말했잖아요. 그리고 보물을 쌓아둬라. 보물을 쌓아둬야 하잖아요. 회개하라. 거짓 예를 줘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 내 보물을 공유하라. 이거 잘하는 사람이 하버드 대학을 가는 거예요.
꼭 그렇다고 하는 거지만, 그러나 합합하는 조건이 그 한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지금 시작해야 돼요. 아, 내가 억대를 벌겠습니다. 뭐 억만장자가 되겠습니다. 좋다 이거예요. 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라 이거예요. 지금. 지금 하라는 거예요. 지금. 즉시 시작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 교인들에게요, 선교 사역에 헌금하라고 권했어요. 즉시 하라는 거예요. 즉시. 지금 하라는 거예요. 네가 있는 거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오병이어를 보겠다는 거예요. 물고기 두 마리와 또 5개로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네가 지금 있는 그 돈을 네가 11조 하나님 앞에 하라는 거예요. 네가 가지고 있는 그거, 보는 거 그거 해야 되죠. 하라는 거예요. 그걸 오병이어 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앞서서 계획을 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10처녀가 있었는데 미련한 5처녀는 신랑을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거예요. 아, 누가 해주겠지. 네? 누가 준비해주겠지. 아, 신랑이 있는데 뭐 멀쩡한 신랑이 있는데 신랑이 해주겠지. 뭐 핸드폰 요금 신랑이 해주겠지. 대신 해주겠지. 이 미련한 5처녀가 준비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지혜로운 5처녀는 준비하는 거예요. 내가 신랑이 나 천국 보내줘? 아니거든요. 이 지혜로운 5처녀는요, 솔선해서 준비하는 거 내가 준비하는 거예요. 저는 예수님께서 말씀한 거, 한날 구름, 한날의 염려, 그거를 하라는 거예요. 한날의 염려. 알아요? 한날의 염려. 자, 그러면 오늘 예수, 그게 아니라 지금 예수예요. 지금. 지금 이해를 못하고 넘어가면 말짱 도루묵인 거예요. 충청도 사람이, 저도 충청도 산골을 칠갑산 밑에서 태어나고, 양가 부모님, 어머니 할머니 쪽에서 충청도, 아버지 쪽에 할아버지 그쪽에서도 충청도, 오리지널 충청도 대대 맞죠? 충청도인데 무슨 일 하면 가만히 있다가 집에 가서 웃는데요. 웃는다고 그러대. 그만큼 늦대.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인 거예요. 지금. 지금 내가 이해를 못하고 나가면 못하는 거예요.
학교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하고 이 공감이 그 순간에 못 일어나면, 그게 못 일어나면 못하는 거예요. 공부 못하는 거예요. 뭐 새벽 1시, 2시, 3시 뭐 독서실에서 공부한다고? 아, 난 아니야. 난 그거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이 펑펑 공부할 시간에 펑펑 조는데 걔를 좋아할 리가 있나요? 그렇다면 공부가 아주 잘한다면 또 몰라요. 그건 아니잖아요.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퍽 존다. 아, 난 솔직히 나도 어저께, 전문인한테 제가 강의를 2시간 강의 들었어요. 제일 앞에 앉았어요. 그 강사 눈동자를 빠짐없이 눈동자를 쳐다봤어요. 강사의 눈동자를 아이 컨택을 못하는 순간에 잡샘이 들어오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와서 그 귀한 강의, 건강 강의를 내가 잊어버린 거예요. 아, 지금도 거기 그 강의는 내가 잊지를 할 수가 없어요. 귀신은 눈으로 들어와요. 눈으로 들어와요. 귀신 든 사람은요, 정확히 못 쳐다봐요. 그리고 막 시선이 막 불안해하고 딴짓하고 그래요. 왜? 귀신이 들어와서 뇌를 자극하거든요. 그래서 집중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귀신은요, 막 그 자리에 큰 목사님 그러잖아요. 막 귀신이 막 교회에 막 의자 사이로 막 골목으로 막 돌아다닌다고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하잖아요, 지금 기도에. 이게 졸아요, 졸아. 저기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지금 예수, 지금 한 날의 기록은 그날의 법. 즉, 지금 내가 못하면 못하는 거예요. 지금 못하면 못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주인이 말한 거예요, 주인이. 그래서 주님께서 시간을 지혜롭게 쓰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냐면 지금 잃어버리면 다시는 되찾을 수 없어요. 이 시간이요. 아주 금보다도 더 귀한 자원이에요. 이 시간이요. 그래서 이 시간을 못 들어오냐고, 못 들어와. 예배를 안 드리려면 지금 목사님하고 눈동자가 마주치지 않고 좋을 바에는 못 들어오냐고. 가서 정말 주님과 교제하고 그 진실한 시간을 갖지.
이 결실의 극대화, 효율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 거기서 시간을 투자하는 거예요. 귀중한 시간을 왜 와서 졸고 시간을 엉뚱한 데서 귀신한테 사로잡혀가지고 아, 지나가면 뭐 있지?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먼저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라고 했어요. 모세는요, 우리의 날수를 세어보고 거기서 지혜를 얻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개미들은요, 여름 내내 일을 해요. 부지런히 일을 해서 가을 겨울에 풍족하게 먹고 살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인색하게 심으면 인색하게 거둬요. 이걸 기억해야 돼요. 제가 84년도에 100만 원을 건축헌금을 냈어요. 그때 어린 나이에 24인가 그래요. 어린 나이에 23인가 그랬어요. 97년도에 종로구 창신동에 5층짜리 교회를 지을 때 제가 1,000만 원을 건축헌금을 내었어요. 물론 11조 검상금 이런 거는 둘째치고, 하나님 앞에 인색하게 심으면 인색하게 거둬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되고 시간을 지혜롭게 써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돌봐야 할 나이든 과부, 또 나그네를 후대하고 성도들을 섬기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이에요. 명령입니다. 왕의 명령이에요. 왕. 네? 아도나이, 주인, 전능자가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해서 여러분이 진짜 성공하는 사람 되잖아요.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을 성공해야 하잖아요. 성공하기 위해서 이 왕의 명령, 아도나이 명령, 하늘에서 내려오신 그 명령, 이 명령을 지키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